미국 경제 위기의 책임은 누구에게? 도널드 트럼프가 미 연준 의장 제롬 파월을 Mr. Too Late라고 공개 저격했어. 금리를 지금 당장 안 내리면 경기 둔화 온다며 아예 해임까지 언급했지. 그러자 시장은 발칵 뒤집혔어. 30년물 국채 금리는 4.9% 넘고 달러는 3년 내 최저치, 금값은 사상 최고치까지 찍었어. 월가에서는 이걸 이렇게 해석해. 트럼프가 경기 침체의 희생양으로 파월을 삼으려 한다. 문제는 관세와 무역전쟁인데 Fed 탓하는 건 아니지 않냐는 거지. 게다가 무역 협상은 90일 유예 중인데 아직 딜도 없어. 일본, 중국, 멕시코 모두 미국 요구에 반발하고 있고 관세 불확실성은 점점 커지고 있어. 채권금리 폭등에 달러 약세, 그리고 자금 이탈까지 겹치면서 월가는 진짜 침체 올 수 있다고 긴장 중이야. 결국 요점은 이거야. 트럼프 대 파월 갈등이 시장 불안을 심화시켜 침체 리스크를 상승시키고 있어. 이 싸움 누구 책임이라고 생각해? 댓글로 너희들 의견 알려줘. 더 핫한 이슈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